안녕하세요, 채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처음 인사드릴 영상은 바로 팔백 시간 이상 플레이한 입니다. 먼저 지도를 보면서 저희 섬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자연풍이지만 왼쪽은 도시 청년들이 정착한 곳, 오른쪽은 기존 주민이 있는 곳으로 좀 더 시골스러운 느낌을 주었습니다. 그럼 가볼까요? 먼저 비행장에서 올라가면 마을회관 안내 표지판이 있습니다. 길을 따라 내려가면 마을회관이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가면 피크닉 장소가 나옵니다. 그냥 평범한 나무 같지만 섬에 있는 나무 중 가장 나이가 많은 나무랍니다. 계속해서 아래로 내려가면 해변이 나옵니다. 옆에는 뭐가 있을까요? 바로 놀이동산이었습니다. 카니발 가구와 놀이동산 가구가 자연풍이랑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해변에 만들어봤습니다. 작게 퍼레이드 공간도 있어요. 놀이동산을 나오면 캐러멜의 작은 텃밭이 나옵니다. 집 옆은 작은 도서관으로 꾸며졌어요. 달 위에 앉아 독서하는 공간입니다. 반대편으로 가면 공원이 있습니다. 집터를 정하고 남은 공간을 꾸몄던 거라 계획 없이 꾸민 곳이지만 주민들이 자주 찾아와서 생각보다 마음에 드는 공간입니다. 뒤에 보이는 곳은 맛있는 디저트들이 있는 빵집입니다. 마일섬에서 만난 스트로베리를 보고 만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디저트 좋아하시나요? 저는 종종 이곳에 앉아 어떤 케이크를 먹을까 고민하곤 합니다. 계속해서 집 뒤로 올라가 보면 링링의 집터가 나옵니다. 조개아치를 지나 해변으로 가면 온 가족이 해수욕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바위 위에 빈스크린을 설치해 바다와 같이 영화를 볼 수 있게 해봤어요. 뒤로는 매점이 있습니다. 근데 사장님은 어디 계시지? 사장님! 다시 돌아와서 안쪽으로 들어가면 소박한 금 장미밭과 마을에서 가장 큰 나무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옆으로 이동해 볼게요. 이곳엔 실루엣의 집과 아기자기한 꽃집이 있습니다. 실루엣의 집을 지나가면 퍼걸로로 가려진 공간이 보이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운드에 신경을 쓴 곳이라 소리에 집중해 주세요.
지극히 평범한 생활을 하던 중 나도 섬꾸를 해야겠다 다짐하고 처음 꾸며본 장소라 애착이 있는 곳이랍니다. 이쪽으로, 아, 아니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식장을 만들 계획은 아니었지만 만들고 나니 숲속에 있는 둘만을 위한 작은 예식장이 되었습니다. 다음 장소로 이동해야 되는데 같은 길을 또 가야 되니 귀찮네요. 그냥 마을회관으로 순간이동해봤습니다. 아까 비행장 입구에서 오른쪽으로도 길이 있었는데 보셨나요? 여기는 쉼터와 옆으로는 솔미의 집터가 있습니다. 집 옆으로는 따뜻한 분위기의 도서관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 꾸밀 때 제가 큐브라이트에 푹 빠져서 여러 가지로 리폼하여 꾸몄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곳의 최대 단점은 물건이 많아 이동이 어렵다는 겁니다. 이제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제 사랑 쭈니의 집터가 있는 곳입니다. 쭈니네 앞은 비둘기 둥지 해변 지점으로 꾸며주었습니다. 마스터 토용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번엔 마을회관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옆에 보이는 건 살짝 무시하고 요 뒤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마을회관 뒤 캠핑장입니다. 더 가까이서 볼까요? 또 스트로베리가 있네요. 디아이와이를 할 수 있는 공간과 캠프파이어를 하는 곳이 있고 너구리가 섭외한 커피차가 있는 캠핑장입니다. 다시 아까 잠시 무시한 곳으로 가면 코인 빨래방과 옷가게가 있습니다. 카메라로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옷가게 앞은 간단히 수선을 하는 곳으로 꾸며봤어요. 그 옆으로는 플리마켓이 있습니다. 방, 방석, 방석에 으차, 겨우 앉았네요. 사실 옷가게 주변이 가장 꾸미기 어려웠는데요. 아이디어가 도저히 떠오르지 않아서 고생했던 장소입니다. 그래도 이쁘죠? 소, 다음은 바로 위로 보이는 너굴 상점입니다. 시골에 딱 하나 있는 구멍가게라는 컨셉으로 꾸며봤어요. 여기를 보면 생각나는 곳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신가요? 다음 장소로 이동해봅시다. 음? 가다 말고 사진을 찍네요. 자, 이제 그만하고 이동합시다.
옆에 있는 안내 표지판이 다음 장소를 알려주네요. 바로 박물관입니다. 최대한 자연풍과 어울리게 하고 싶어서 자연사 박물관 같은 느낌으로 주변을 꾸며주었습니다. 여기 있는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면 화석 발굴지가 나옵니다. 여러 종류 화석이 발견되어 바로 옆 테이블에서 자료를 정리하고 연구하는 공간입니다. 이제 박물관 주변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전망대로 이동해 볼까요? 제가 꾸몄지만 정말 멋있네요. 또 이동 타임. 처음 꾸민 섬이기도 하고 하고 싶은 게 많았어서 동선이 너무 불편해요. 계속해서 아래로 내려가면 입주동기인 병태의 집과 해변 헬스장이 나옵니다. 너구리가 헬스장을 만들어주지 않아서 제가 대신 만들어주었습니다. 병태가 귀엽게 운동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수고했어 오늘도의 주대, 바로 저의 집이 있습니다. 어디에서 봐도 예쁘지만 이런 식으로 농사하다가 새참을 먹고 누워서 쉬는 자세로 봐야 제일 예쁩니다. 여기 있는 두 사진을 보고 참고해서 만들었습니다. 집 앞 해변은 해산물들로 꾸며봤습니다. 여기 있는 갑돌 아저씨가 주문이 들어오면 바로 잡아주시는 그런 컨셉입니다. 잡아주신 해산물을 시장에 가져가면 회로도 먹을 수 있고 요리로도 먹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도 사장님이 안 계셔서 전부 셀프입니다. 이제 뒤쪽 해변을 따라 올라가면 여기도 물고기들이 있는데요. 근데 상어의 개복치? 갑돌 아저씨가 프로 낚시꾼인 것 같네요. 혼자서만 이런 멋진 곳에서 낚시하다. 부럽네요. 계속해서 위로 올라가 보면 잠시만요. 여기는 일 인칭으로 봐야 됩니다. 진짜 바다로 놀러 온 것 같지 않나요? 이 뒤는 마을 맨 끝에는 뭐가 있어야 될까 고민해봤는데 이거밖에 <laughs> 생각이 안 나서 <laughs> 자, 다음으로 넘어가면 등대와 방파제를 놓아서 이런 모습이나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시 집으로 돌아와서 위도 구경해야죠. 아차차, 집 옆에 정자 보이시죠? 여기도 봐야 되는데 그냥 지나칠 뻔했네요. 앞에 낚싯대가 보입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아담한 폭포와 호수가 나옵니다. 시선을 올리면 우리 마을 아저씨 대표 헨지의 집이 보입니다. 폭포 소리가 조금 시끄럽긴 하지만 대나무 분수 소리가 잘 어울리니 한번 보시죠.
옆길로 가면 아저씨네 집을 가까이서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언덕을 오르면 집이 나옵니다. 여기서 차를 마시며 명상을 해도 좋을 것 같네요. 아직 볼 곳이 많이 남아있으니 서둘러 이동하겠습니다. 너굴 상점 옆으로 오르막길이 있는데요. 이곳은 저희 섬의 main viewpoint입니다. 앞으로 쭉 걸어가면 짜란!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떤 곳 같나요? 여기는 조금씩 개발되고 있는 섬 가장 안쪽, 사람들이 발견하지 못한 요정들의 마을을 상상하여 만든 곳입니다. 실제로 이런 곳이 있었다면 금방 파괴됐겠죠? 아름다운 풍경 옆으로는 쉼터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어디서 본 것 같지 않나요? 정답을 아는 당신, 눈썰미가 굉장히 좋으신데요. 바로 제 유튜브 프사를 찍은 장소입니다. 창고가 있는 이곳은 햄찌 아저씨의 뒷마당입니다. 섬에 가장 오래 거주한 컨셉이라 소유한 땅이 가장 넓습니다. 일하다 힘들면 여기 누워서 쉰다고 하네요. 어이쿠, 잠들 뻔. 이제 다시 내려가서 아까 못 가본 길로 가보겠습니다. 오잉? 또 스트로베리가 있네요. 지나가게 살짝 비켜줬습니다. 여기는 채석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섬꾸 준비 단계에서 채석장을 만드시는데 저는 노가다 할 자신도 없고 꾸밀 컨셉도 없어 포기했다가 섬꾸를 하면서 마디로 도배했더니 이미 돌이 다 모여있더라고요. 원래는 여기에 너굴땅과 여우개 창고를 만들까 했는데 결국 채석장이 되었습니다. 이제 비밀 해변으로 가보겠습니다. 막상 가보면 쉽지만 처음 오면 찾을 수 없게 만드는 게 목표였어서 꽁꽁 숨어 있습니다. 요정마을 뒤로 여우개 배가 보이네요. 중앙에 사다리가 하나 더 있어 바로 내려갈 수 있어요. 내려와서 카메라를 켜보면 여우개 골동품 가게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하나 깜빡했습니다. 공원 아래 릴리안의 집 소개를 안 했더라고요. 다시 공원으로 돌아와서 비탈길로 올라가면 왼쪽에는 쉼터와 연못이 있습니다. 초반에 봤던 브로콜리의 집도 같이 보이네요. 이제 릴리안의 집터를 볼까요? 집 앞엔 식사할 수 있는 공간과 아래로는 작은 폭포와 피크닉 장소까지 보이는데요. 여기도 나름 view 맛집인 것 같습니다.
자, 저의 첫 번째 섬 수고했어 오늘도 어떠셨나요? 사실 저는 조금 부끄러웠습니다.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긴 영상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은 집 인테리어 소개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이후로는 리셋 후 섬꾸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